챔피언티비 고대입니다.
의혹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베이블레이드 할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의혹들이 비단 한 교수의 연구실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처음 해보는 베이블레이드! 런처 이거 두 개만 사용할 거예요.
대학원생들에게 폭언을 일삼고 성추행까지 하는 교수들의 행태를 서병립
이거 두 개. 일단 베이 소개 먼저 할게요. 일단 제트 아킬레스,
스물다섯 살 이모 씨는 화장품 개발에 관심이 있어 지난해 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제노 엑스칼리버, 발키리, 윌바이브 피닉스, 라그나로크, 해저드 케르베로스, 데드 하데스,
워낙 관심 있는 분야여서 화장을 한 채 학교에 가고 행사에도 참석했습니다. 그때마다 지도교수의 막말과 인신공격이 이어졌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너 죽어, 너 불만이라며.
버스트 엑스칼리버,
불만이면 네가 교수를 하던지.
가이스트 파브니, 이닉마이키, 블러디 용기로스,
대학원생과 랩미팅 하는 자리에서 너는 남자 여자야? 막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했고 수치심을 많이 들었고 모욕적이기도 했고.
스프링 제트 아킬레스.
항의도 해봤지만 계속되는 인신공격과 따돌림에 이 씨는 결국 학교를 그만뒀습니다.
얘 이름 모르겠다. 네.
전문가에 갔더니 우울증 중등도로 꽤 심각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팀을 두 개씩 짜가지고 한판 대결하도록
그래서 저도 그 후로는 못 다니겠고.
다른 대학의 대학원생은 남성 교수가 여성 저자를 시도 때도 없이 불러내 성추행했다고 증언합니다.
하겠습니다. 아, 이 경기장이 조금 커가지고
원래 평소에는 굉장히 젠틀한 분이었거든요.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훈훈하게 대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한 접수 창구에는 대학원생에 대한 교수 갑질 행태가 지난 한 달에만 스무 건 넘게 접수됐습니다. 괴롭힘이 가장 많고 인건비 상납 등 노동력 착취, 연구저작물의 강탈도 빈번합니다. 성희롱 성폭력도 세 건입니다. 이런 부당함을 겪거나 목격해도 대학원생 대부분은 신고는커녕 항의조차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이거는 불리한 저쪽 팀에 하나, 다음 또 불리한 저쪽 팀에 하나.
교수들하고 회사나 이런 데 이제 다 연결고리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영향력이 미칠 수밖에 없는 구조 인 것 같아요.
덱을 다 짰습니다.
내부와 단절된 지도교수 중심의 연구실, 고용관계와 다름없지만 근로계약이 없는 문화도 이런 부조리가 끊이지 않는 한 이유로 꼽힙니다.
이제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트 엑스칼리버
케이비에스 뉴스 서병립입니다.
대 뭐게요? 데드 하데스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 매출 일 위 기업인 르노 삼성차 부산
어? 뭐예요?
단체 협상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워 뭡니까?
역대 실망 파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대결! 대결 치열해! 뭐야?
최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버스트 누가 될까요? 데드하데스가 이긴 것 같아요. 데드하데스!
부분 파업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배틀!
지난해 유월 시작한 이천십팔 년 임금 단체협상 오늘까지 서른네 차례 백이십팔 시간 부분 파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 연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장기 파업 기록입니다. 핵심은 기본급 인상 여부입니다.
이제 이걸 빼가지고 모드 체인지.
노조 측은 특히 전 세계의 백사십팔 개 자동차 공장 가운데 르노삼성차 부산 공장의 경쟁력 파괴에다가 막대한 이윤을 해마다 창출하고 있어 기본급 인상 여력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거 모드였거든요. 이 모드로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드로도 지면 완전 버스트 약골인 거예요. 원래 약골이지만 그래도 아 좋은 <laughs> 사용할 수 있긴 해요.
저희들 들어서는 한 삼천팔백억 정도 이익을 내고 있거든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저는 그 배당을 한, 한 이천오백억 정도 매년 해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할게요.
반면 사측은 기본급을 인상하고
일 대 일!
어려워지는 등 회사 존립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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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외에는 모든 발언을
어, 치열해요.
인간 경제성입니다.
버스트 엑스칼리버 승!
그런 저희 기본적인 코스트, 품질, 생산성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승전 진출! 이건
문제는 노사 양측의 입장이 계속 팽팽히 맞서며 오는 유월까지도 파업 사태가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따따따따따따 버스트 피니시.
이번 위기를 잘 넘기지 못한다면 협력업체로까지 이어지는 도미노 효과로 지역 경제에 악영향이 불가피합니다.
이제 다음엔 버스트 엑스칼리버 준결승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위기를 잘 극복하고 재도약의 발판을 다질 수 있을지 우려 섞인 부산 시민들의 시선이 모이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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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케이비에스 뉴스 최지영입니다.
이거 그냥 삼십, 육십 초 버티면 이건 그냥 준결 올라가는 거죠.
르노 삼성차와 함께 부산을 대표하는 또 다른 기업이죠. 지난해 부산 매출 삼 위 기업인 한진중공업이 최근 완전 자본잠식 거래가 진행됐습니다.
삼, 이, 일, 고, 슛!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필리핀 은행과의 채권 협상이 예상보다 빨리 마무리돼 경영 정상화에는 청신호가 켜졌지만 과제는 여전히 많습니다. 이어서 배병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회사인 필리핀 수비크 조선소 부실 여파로 한진중공업이 이달 십삼 일자로 완전 자본잠식 상태에 빠졌습니다. 지난해 일조 삼천억 원의 당기 순손실을 기록해 자본총계가 마이너스 칠백사백억 원이 된 겁니다.
사, 삼십사 초 만에 Oh no!
십삼 일부터 주식 거래도 일시 정지됐습니다. 다행히 거래 정지 이틀 만에 필리핀 은행들과 채무조정에 합의하며 한숨은 돌렸습니다.
대단한 조리 많았지?
한진중공업은 필리핀 은행들이 수비크 조선소 보증 채무를 회수하는 대신 출자 전환으로 한진중공업 주식 일부를 취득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다음에 가이스트 파문인데 리바이브 피닉스.
한진중공업과 현지 은행들은 이달 말까지 합의 내용을 포함한 계획안을 필리핀 법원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오, 완전 치열할 것 같아요. 이 흡수를 하고 얘는 암호가 빠지고 완전 재밌은 경기가 될 것 같군요.
필리핀 은행과의 채무 협상이 빨리 마무리돼 국내 채권단 정리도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출자 전환 결의를 요청해 자본 잠식 해소와 재무구조 개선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뚜루루 뚜루루 새우는 나면은
세계적인 그 조선 분위기로 봐서는 지금 현재는 벌크선이 돈벌이가 안 되는 겁니다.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꾹꾹.
그래서 그거를 수빅조선소가 폐선시킨다는 걸 잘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암호 빠졌어.
한진중공업은 국내외 채권단의 전환을
쓰리, 투, 원, 고, 슛!
하면 자본잠식과 피크 함께 해소할 수 있게 돼 빠르게 경영 정상화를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가이스트 이거 폭주해가지고. 무려! 폭주 뭡니까?
케이비에스 뉴스 배병우입니다.
가이스트 멋지잖아요, 근데. 폭주 너무 심해요, 폭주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특별법이 오늘부터 시행되면서 부산시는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으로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즉시 공공기관 직원 차량 이부제를 실시하고 공용 차량 운행을 줄입니다.
완전 폭주가 빵꾸 똥꾸예요. 아! 지붕 뚫고 하이키 알죠, 여러분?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건설 공사장과 대기 배출 사업장은 공사 기간을 변경하거나 자동으로 터널 통수차와 급수차 등을 동원해서 안전관리를
오! 대결! 맞짱 떴어요! 승자는 누가 될까? 재미너네 디펜스!
비상 저감 조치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당일 평균 일 세제곱미터당 오십 마이크로그램을 초과하고 다음 날에도 고농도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면 내려집니다.
고가도로가 많은 부산에서도 고가 컨테이너 사무실이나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이스트 파울의 일 점 획득! 오, 일 점 획득.
하지만 불이 날 경우 초기 진화가 어렵고 도가까지 손상돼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야, 네, 네, 가 이겼다!
신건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다음 경기 가이스트가 먼저 돌리겠습니다.
고가도로 아래 컨테이너에서 시뻘건 불씨가 솟습니다. 불이 난 컨테이너는 한 민간단체에서 수십 년째 사용해온 불법 가정으로 소방설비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와, 버스트 될 뻔 아무 안 빠지고. 한번 빠지면서 버스트 되면 완전 충격이에요, 이거.
음.
쓰리, 투, 원, 고, 완전 어택형! 어택형!
바로 옆에 늙은 소방시설이 있습니다. 요즘 고가도로를 쓰다 보니 불을 타기 쉬운 폐수가 고가도로에 쌓여 있습니다. 낡은 화물차도 주차돼 있습니다.
뭡니까? 가이스트 또 승! 패배. 와, 이거 이렇게 대결 뭡니까?
이런 고가도로 아래에서 불이 날 경우 소방설비가 없어 초기 진화가 어려워 대형 고가의 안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실제로 이천십 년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고각 아래에서 큰 불이 나 도로가 삼 개월가량 통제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가이스트 파, 제 예상 가이스트 이겨요.
문제는 이처럼 도각 밑에 컨테이너나 야외 주차장이 들어서더라도 화재 방지 시설을 설치할 의무가 없다는 겁니다.
제 예상 가이스트 백 퍼센트 이깁니다. 가이스트 스태미나가 얼마나 좋은데요.
도각 밑은 특정 소방시설 적용 대상에서 아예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염지구 이런 어떻게 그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고요.
어! 어.
소방시설의 설치 대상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소방 점검 대상도 안 되거든요.
관리의 사각지대 고가도로 아래 곳곳이 고가도의 오방기로 있습니다.
이거 무려 아까 제 손에 부딪혔어요.
케이비에스 뉴스 신건희입니다.
부산 사상구 낙동강에서 채취한 야생조류 분변에서 에이치 파이브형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돼 정밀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에 따라 항원이 검출된 지점을 중심으로 반경 십 킬로미터를 야생 조류 예찰 지역으로 정하고 이 지역에서 사육 중인 가금 조류에 대한 예찰 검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부산시는 이 지역에서 조류 이동을 통제하고 현재 부산에서는 방역 차량을 총동원해 차단
어? 이것도 무효.
부산과 이웃한 경남 김해에서 홍역 확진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부산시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나중에 붙겠습니다.
부산시는 밀폐 격리 지원실을 갖춘 홍역 선별 진료소 열일곱 곳을 오픈하고 의심 환자가 내원하면 선별 진료하는 것은 물론 담당 보건소로 즉시 신고하도록 의료기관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야, 제가 이길 거야. 흡수해버리기. 제트 아킬레스 대 제트 아킬레스.
지난해 십이월 대구에서 홍역이 집단 발병한 이후 지금까지 쉰여덟 명이 홍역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부울경에서는 어제 김해에서 처음으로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건 흑화 아킬레스, 빛나라 아킬레스. 파이어!
네, 백만 수산업 종사자를 대표하는 수협중앙회장 선거가 오늘 일 일로 다가왔는데요.
어!
수협조합장 선거도 다음 달에 어장어부 결과 한일 어업 협정 수산업
버스 피니시!
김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와, 흑화 아킬레스.
연간 육조에서 팔조가 추산되는 수산업을 주관하는 수협중앙회장 선거는 삼 파전으로 치러집니다.
이것도 쪼개더만. 이거 버스트 돼버리네, 안방질. 와, 이거 뭡니까?
임준택 대흥종합수협조합장과 김진태 부안수협조합장, 김주성 후포수협조합장이 강한 수협과 어촌복지 등을 내세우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탈락자 진 네 명! 아킬레스 준결승! 레키아덴!
임기 사 년의 수협중앙회장은 오는 이십이일 지역별 수협과 업종수협 등 전국 조합장 아흔두 명의 간접선거로 선출되지만 전국 수산업 종사자를 대표하는 대통령으로 불리는 만큼 차기 회장 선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였더라? 가이스트대! 아, 가이스트란다. 해자드대 레키엠 스프리건!
한중 또는 한일 간의 어업 협정에 있어서 어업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또 그 양국 간 또는 삼국 간의 어장의 공동이용에 대한.